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의 일 분 스피치를 맡게 된 유민우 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공부하기 싫을 때입니다. 어, 공부하기 싫을 때, 항상 공부하기 싫지만 정말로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공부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숨 돌리셔서 자신이 좋아하는 주제와 연관을 시켜보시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공학의 브룩스, 브룩스의 법칙을 이해할 때 어, 개미들, 개미들로, 어, 개미들을, 개미들로 연구한, 음, 법칙을 생각했었는데요. 그 법칙이 어, 전체, 전체 구성원들의 칠십 퍼센트가 게으름을 피워야 최, 가장 최, 최적의 성과를 낸다는, 어, 연구 결과로서 브룩스의 법칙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처럼 너무, 어, 어려운 개념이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음, 본인의, 본인이 가장, 본인이 흥미로워했던 사실들과 연관시켜서, 어, 이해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이것으로 일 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